개인회생 개시결정 전에 들키면 그냥 개시결정 못 받고 끝나지만 만약에 개시결정 받은 다음에 들키게 되면 그때부터는 형사처벌 대상이 되거든요. 개인회생을 하시면서 굳이 법원을 속여서 재산을 은닉하려고 시도하는 것은 사실상 위법한 행동입니다. 안녕하세요. 회생이 답이지의 임이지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개인회생을 신청하는 채무자의 재산을 법원에서 어떻게 어디까지 확인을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려고 해요. 이제 개인회생 상담을 진행하다 보면 본인의 재산을 조금이라도 숨기거나 빼돌리는 것이 가능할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종종 계시고, 그런 게 아닌데 빼돌린 것으로 의심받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일단 저희가 개인회생 신청을 할 때는 보통 재산과 관련해서 상당히 많은 자료를 제출하고 있어요. 특히 가장 중요한 재산이 주로 부동산과 자동차이기 때문에 이와 관련해서 지방세 세목별 과세증명서와 지적전산자료 조회 결과표라고 하는 자료를 기본적으로 제출을 하게 되는데요. 지방세 세목별 과세증명서에는 그 채무자 소유의 재산 내역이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부동산이나 자동차, 오토바이, 뭐 선박 이런 재산들을 소유하고 있으시면 해당 재산에 대해서 재산세를 내야 하기 때문에 이 내역들이 여기 표기가 되는데요. 법원에서는 이 자료를 보통 한 오 년치 정도 요청을 해서 채무자가 과거에 부동산이나 자동차를 소유하고 있었는지 확인을 하고 그 재산을 어떻게 처분하게 되었는지, 처분한 대금은 또 어떻게 사용하였는지 이런 것들을 꼼꼼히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 지방세 과목별 과세증명서는 그 해당 지역의 관공서가 관할하는 물건만 표시가 돼요. 그래서 다른 지역에 재산이 있는 경우에는 확인이 안 되기 때문에 법원에서는 이제 전국 지적전산자료 조회 결과 내역 이런 문서도 함께 제출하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 지적전산자료에는 부동산 조회만 가능하고 부동산 외에 차량이나 선박, 오토바이 뭐 이런 재산은 또 나오지 않기 때문에 위택스나 이택스 홈페이지에서 발급하는 전국 지방세 납부 확인서를 제출하라는 보정이 나오기도 합니다. 이렇게 법원에서는 여러 가지 방식으로 채무자 명의 재산을 모두 확인하고 뭐 누락되거나 부정하게 은닉한 것이 있는지를 검토하기 때문에 저희 사무실에도 개인회생 신청서를 접수하기 전에 지방세 세목별 과세증명서와 지적전산자료를 이제 확인을 하면서 채무자의 재산을 반드시 꼼꼼하게 확인하고 제출하고 있습니다. 이 채무자의 재산 중에서 가장 중요한 재산이 보통 부동산과 자동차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상 숨기거나 감추시는 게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하셔야 되는데요. 그럼 또 이제 상대적으로 현금을 조금씩 인출해서 빼돌리는 것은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현금 인출이나 이체의 경우에도 일정 금액 이상이거나 반복된 거래에 대해서는 법원에서 어떤 목적으로 한 거래인지 소명할 것을 요구하고 있고요. 특히 이체를 통해서 특정인에게 보내신 경우에는 편파 변제로 의심을 해서 소명 요구를 받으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때 소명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청산가치로 해당 금액이 산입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리스크를 꼭 염두에 두셔야 돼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개인회생을 하시면서 굳이 법원을 속여서 재산을 은닉하려고 시도하는 것은 사실상 위법한 행동입니다. 그래서 법원의 철저한 조사로 인해서 들킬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을 전제로 할 때 개인회생 개시결정 전에 들키면 그냥 개시결정 못 받고 끝나지만 만약에 개시결정 받은 다음에 들키게 되면 그때부터는 형사처벌 대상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개인회생 절차를 통해서 내가 갚을 수 없는 빚더미에서 좀 벗어나고 일정 부분은 면책받게 된다는 점을 감사하게 여기시면서 충실하게 좀 개인회생 절차를 진행하실 분들께서만 아래 고정 댓글 남겨드린 저희 사무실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 사무실에서 최선을 다해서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